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 치실 때 드라이버의 탄도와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 자, 드라이버 탄도가 유독 많이 뜨지 않고 낮게 가시는 분들은 보면 어드레스 때부터 이렇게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이런 자세를 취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스윙을 할 때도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따라 나가시는 분들이 탄도가 굉장히 낮아지는데요. 이런 분들은 왼쪽을 이렇게 뭔가를 밟아주시고 체중을 우측으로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 어드레스 때도 어깨가 기울기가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많이 쏠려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자, 팔을 이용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발판이 없을 때 공을 연습하실 때도 자, 어드레스 때 기울기를 만들어주시고, 자, 팔로 스윙, 그 다음에 최대한 늦게 따라오는 피니쉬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기울기 어드레스 때 이렇게 어깨 튀어나오지 않게 하시고,